안녕하세요, 배스의 신 배신입니다. 오늘은 여기 영천 둔봉 밑에 라인에 있는 금호강 안으로 들어왔어요. 그래갖고 지금 그렇게 춥진 않아서 바람은 많이 불긴 하는데 물에 들어갔고, 오늘 여기 오랜만에 angler 짭진 형님, 그리고 저기 느나 커플, 예, 느나 커플 아직 안 헤어졌거든요. 그 느나 커플 같이 왔고요. 올해는 안 하고 한 4시, 5시? 예, 그때까지만 하고 가려고 하는데 일단 열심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크다! 오, 쨘다, 쨘다. 아, 렁커는 아닌 것 같아. 근데 나 엄청 쨘다. 오, 씨. 어디로 갔어, 이 새끼. 나온다. 아! 야, 니 거 걸리겠다. 어. 야, 글로. 어우, 씨. 야, 잘하면 렁커 될것 같은데.
어디가?
야, 이거 봐. 에헤이.
뻥 좋다.
어우.
런커 사이즈 나온다. 바짝 후반.
오우, 씨. 개 힘드네, 씨.
바짝 후반 되겠다.
오늘 여기가 맞았네.
어.
와, 좋다.
어우야, 사이즈 괜찮다.
으아! 어?
잘하면 되지.
잘하면 될 것 같은데.
정도는 될 것 같기도.
야, 김태!
니가 빨라니까.
<laughs> 야, 사이즈 엄청 크다. 잘하면, 어? 어, 패턴 똑같다. 잘하면 진짜 런커 될 수도 있겠는데. 나이스. 측정해봐야지. 호구 맞지요?
와, 내 절대 휘는 거 봐라.
야, 거기 들어가자. 거기 아니야. 이야. 이야, 더블 히트다. 나이스. 호구 맞지?
와.
Nice. MLT라서 재미 막 이렇게 형 같이. Nice. 하!
아.
Nice. 사진 한번 찍자. Nice.
사진 한번 찍자.
어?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스테이 주고 있는데. Nice.
야, 이거 스테이도 가져가는, 아, 빠졌다. 아하. 형 거 보고 있었는데, 씨. Nice. 까비. 왔다. Nice.
와, 게임하나다.
Angler 짭진 nice. Nice. 고기를 잡으면 말 좀 해주실래요, 아저씨?
이제 잡았다 했잖아.
Nice.
놓칠까봐.
Nice, nice, nice. 와, MLT 재밌다. 어? 재밌어.
누구 손이?
Nice. 내 라인, 내 라인, 내 라인. 괜찮다.
이야.
Nice. 어? 또 왔나? 아이, 씨발, 멀다. 야, 이씨, 가까이 좀 해라, 낚시 좀, 씨. 이 사이즈 실하다. 야, spinning으로. Nice. Good. Nice. 야, 가르쳐준다고 옆에서 오던 지 혼자 잡고 있네.
스테이 주니까 그냥 물고 간다.
그리고, 그치? 스테이도 갖고 액션에도 가고 지금 반응이 괜찮은 것 같네. Nice. 요. Nice. Nice. 뭐 이거 나는 촬영밖에 못하네. 뭘 할 수가 없네. Rod 낮출게.
와씨. 작은데 왜 안 땡겨오노? 와, 그래도 오늘 잡았는 거 중에 좀 큰 편이다.
Nice. 사이즈 괜찮네. Nice. 아, 오늘 괜찮네. 응? 괜찮아 오늘. 아, 화면 꺼지기 전에 계속 왔다 갔다 해서 좌우에서 계속 찍고 있네. 맞나? Nice. 야, 스피닝 재밌네.
아, 스피닝 재밌겠다.
Nice. 그러니까 힘세 보소. Nice. Nice.
아직 밭인데.
색깔이 이쁘다, 애들이 지금 채색이. Good. 아, 지금 다섯 번째야 지금.
야, 힘들다, 씨.
<laughs> 좌우 왔다 갔다 촬영하는 게 계속 나오네, 양옆에서. 아따, 멀리서도 갖고 오네.
그러니까 장타락 다 힘들네.
Nice. 더 커졌는데?
사이즈 좀 괜찮네. 사이즈 점점 커진다.
아까보다 더 큰데? Nice. 올려, 까. Nice. Nice. 자, 빼줄게.
알겠지? 무슨 느낌인지. 응. 내가 여유줄을 안 잡고 있으니까 얘가 가잖아. 그때 바로 까면 되는 거야. 응. 이번 사이즈 좀 될 것 같아.
어.
어. 그렇지.
어, 흘린다.
어, 내가 내 거. 그렇지. 잘한다. 얘가 힘이 쓰잖아. 그러면 줄에 손 엄지 잠깐 대고 당겨. 그렇지. 그렇지. 어. 자, 이제 엄지 손 빼고, 엄지 손 떼고 감아. 감을 때는 엄지를 손 떼야 돼. 그렇지. 어, 크다. 나이스. 이야, 사이즈 좋다. 자, 네가 집어. 네가 집어야지. 손을 잡는 거 있다며. 어딨어?
알았어.
어.
기다려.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응, 잡아. 나이스. 나이스. 내가 빼줄게. 이거 한번 보여줘. 나이스. 사진. 뭐야, 더블 히트야? 나이스. 나이스. 이거 사진 한번 찍자. 사진 찍어줄게. 똑같았는데?
아닌데?
어, 작네? 야, 이 정도면 나쁘지 않지?
나쁘지 않지.
그래. 어, 이 정도면 괜찮지?
오케이.
Nice.
이걸 너무 많이 봐서 그래.
고기 아니지?
아, 나 지금 빼고 있네.
아닌 아닌데?
콩만하다.
그 정도인가?
콩만하다.
Nice.
그죠?
Nice. 아, 진짜 오랜만에 짭진형 진짜 오랜만에 낚시한다. 선생님 뿌듯해. 가만.
어딨어?
줄 빠져나.
야, 너 네가 뒤로 가지 마.
오, 크다.
오, 크다. 그렇지. 가만. 괜찮아. 가만. 어, 이거 내 거 감게. 아, 내 거 신경 쓰지 마.
어, 빠졌어!
어머. 빠졌어.
아, 까비.
와, 컸는데.
어.
야, 진짜 컸는데.
와, 잠깐만.
나이스.
아따, 이번엔 손 작았다잉.
아, 백 안 풀고 있었으면 줄라 했는데.
백 푸는 거, 야, 프로다.
백 잘 푼다니까?
아니, 아니. 딱 손 잡고 <laughs> 돌리는 거 프로다.
나와라. 뭔데 피아노 소리가 나노? 어? 풀 잔뜩 갖고 오고 있구나.
사이즈 괜찮은데?
어우, 사이즈 나쁘지 않네. 풀 잔뜩 갖고. 더블 히트야?
왜 자꾸 나지?
뭐가? 당연하지. 한번 엉켰다가 풀었기 때문에.
Nice. Good.
제발.
Nice.
있는 건가?
가마.
어머. 왜 잠깐만. 있는 거 맞아?
모르지. 네가 알겠지.
아닌데? 어? 털 아니?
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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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있네. Nice. Nice.
아, 그래.
들어. 너 잡기 싫잖아.
어.
형한테 그대로 주면 돼. <laughs> 형한테 아, 됐어. 형한테 그대로 줘. 썸마 누르고. 형한테 <laughs> 그대로 주면 돼.
야, 이것도 입질 왔다.
이거 다
이것도 입질 왔다.
야, 저것도 있더라.
입질 왔다.
<laughs>
살짝 당겨봐. 퉁퉁퉁 그린다.
봤나? 없나? 없어? 오케이. 하이! 아, 힘을 안 쓴다. 어? 야, 근데 나이스. 왔어?
네.
오, 야, 사이즈 된다. 나이스.
이런 놈도 짜치만.
오, 야, 크다, 크다. 이야, 순식간에 끌어놨네. 야, 오, 야, 4자. 4자 중반. 아니야, 런커 이 생각하지 마. 4자 중반이야. 한 42 정도 되겠다.
어이.
오, 이거 하지 마. <laughs> 나이스. 야, 가까이 와. 나이스, 크다.
아이.
Good.
목표 다 했어.